징크스요? 징크스 좋아요. 그러니까 징크스 그걸 잘해야 돼. 아까 말했던 거. 어? 그거. 나 Q stack, Q stack 세 개 모아놓고, 대포로 한 대 치고, 바로 Q 평. 이러면 좋아. 딜교가. 내가 일 렙에서도 아까 그 딜교를 했을 거야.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계속 하면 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갱승제로 등장하십니다. 아, 씨발, 발신번호 표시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이거 룬 안 끼니까, 아니, 이거 스킨 안 끼니까 느낌 존나 없다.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해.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가자, 가자.
내 팬들이 정말 많지. 난 분위기 없어. 딱 날려버리면 따윈 필요 없어.
아, 씨발. 아니, 왜, 뭐, 어, 아니, 왜 잔나 안 때리고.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씨발, 미니언이 더 안 때리네. <laughs> 아, 나 진짜 답답하네. 아, 닥치고, 니, 님이, 님이 당해.
개판칠 차례야.
니가 잔나 노렸어야죠. 아유, 개새끼가. 보만하면 난파시 아니라, 니가 이 병신아 Q도 못 맞추고 아무것도 못했는데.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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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래, 내가 잘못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렐이 럭스한테 지네. 와, 지렸다, 저 새끼도. 아, 아이디가 근데 해지 느낌 존나 나.
그래, 나 미쳤어. 세상에 그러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아, 나 진짜 모르가나 존나 못하네. 아, 모르가나 저 병신 새끼. 아니, 이블리나 어디가?
아, 나 정말이야. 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
진짜 씨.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Bottom 오라고!
얌전하게 놀아볼까?
대단하다.
막 이래.
앞대시하고 들어오는 걸 못 맞추네.
벌써 기대가 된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다. 이런 건 칭찬해주자.
금방 올게.
<laughs>
나 없을 때 죽으면 안 돼. 보호해드리죠.
와, 나 미치겠다, 진짜.
이유?
야, 이 쓰레기 새끼들아!
필요해.
씨발, 뭐해, 진짜. 아. <laughs>
아, 날려버리는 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을 수 있지?
총알 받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근데, 이거 진짜로 구라 안 치고 스킨 안 끼니까, 와, 존나 평타 느낌 하나도 안 들어.
뭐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개 쓰레기 같아.
뭐라고? 안 들려.
별수호자가, 어, 맞아. 리듬이 지려.
듣고 싶지도 않고.
자, 다이브 해주냐? 맞추면 다이브다. 돈 안 주지?
잘 가.
와, 근데 진짜 모르가나 너는 없어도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꺼져라. 어? 겸상하지마, 이 씹새끼야. 야, 야, 안 꺼져, 이씨. 아, 나 이 개새끼 겸상을 하네. 어, 맛있게 먹어. 응.
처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완전 멋진 기지가 떠올랐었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방금 루시안을 잡을 수 있었던 거 평캔 때문이거든요. 봐봐요. 제가 이거 삼 스택을 찍, 찍고 나서 대포를 싸요. 그러고 바로 이렇게 교환하면 이게 징크스 평캔 느낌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평타를 순간적으로 두 번 칠 수 있어.
아, 그냥 총이나 쏘자고.
어. 이거를 잘 써먹어 보세요, 형님들. 아, 느낌이 아니라 봐봐. 자, 이렇게 하고 봐봐. 평타 치고 바로 바꿔.
파괴했습니다.
누굴 쏠 차례였다.
도저히 막을 수
아니, 느낌이 아니야. 느낌이 아니야. 말을 잘못했어. 이게, 그니까 초당 두 번 나간다고 생각하면 돼. 눈물 보라고요? 예, 죄송합니다. 이거 써먹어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써먹어 보신 분들은 알아. 이거 아시는 분들 많은데 모르는 사람한테 알려주는 거야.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그러니까 대포 썼다가 바로 Q로 교환해서 미니건 쏘는 거야. 어. 그래서 기민함이랑 이게 어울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포로 쏜 다음에 붙어가지고 미니건 쏘는 느낌이거든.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웃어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씨발.
예.
아, 빡치네.
사과드리면 눈을
천 원 먹었네. <laughs> 뭐해? 왜 쫄아? 어? <laughs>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어! 대단해요. 어? 아, 씨발 멋있어. 아, 내 스타일이야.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와.
제압되었습니다.
가만히 좀 있어봐. 속도 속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타 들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갱모띠 이이이 좋다.
이렇게 고마워요.
갱제형 코인 넣으면 듀오 아직 가능해요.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이제 피곤해. 다음 판 한 분 해주시고, 나 방송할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어라!
어머, 어쩌나. 일부러 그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방송 킨지 오래됐어. 여덟 시간 넘었어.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꾸준히, 꾸준히 못한다, 꾸준히.
학살 중입니다.
공알 받아라.
아, 이런 이 피갈 낭비라니 너무 좋아.
아, 까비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징크스 왕의 기한. 내 이름은 갱승제로. 하하하하하. 저 자동 공격 씁니다. 아, 좋습니다. 다이아 그냥 가네요. 다이아는 너무 쉬워요. 수고했다. 와, 명예 네 개 받았네. 지리누. <laughs> 우리 층 버스층이노.